안녕하세요. 부자가 되고 싶은 개미의 마음, 개미마음은 부자다입니다. 요즘 어딜 가나 주식 이야기밖에 안 들리는 것 같아요. 점심 먹을 때도 저녁 약속 자리에서도 심지어 처음 만나는 분들끼리도 자리에 앉자마자 요즘 어떤 종목이 좋아요? 라며 이야기를 시작하시더라고요. 사실 이 정도면 분위기가 조금 과열된 건 아닐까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이렇게 모두가 흥분해 있는 시기에는 잘못된 정보 하나가 시장을 순식간에 뒤흔들 수도 있다는 점이에요. 남들이 다 앞만 보고 달리고 있을 때 우리는 한 발짝 물러서서 차분하게 생각해봐야 할 타이밍이 바로 지금이 아닐까 싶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본론 일. 투자의 필요성과 현실 인식. 그렇다고 투자를 아예 하지 말라는 말씀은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지금처럼 돈의 가치가 계속해서 떨어지는 시대에 현금만 꽉 쥐고 있는 건 어찌 보면 가만히 앉아서 조금씩 가난해지는 것과 다를 게 없거든요. 예전에는 그저 열심히 일해서 저축만 하면 됐지만 지금은 그 방식이 통하지 않는 시대가 되었죠. 이제는 정말 돈이 돈을 벌어야 하는 시대가 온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이 하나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모두가 지금 당장 투자를 해야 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급하게 뛰어들면 오히려 더 큰 낭패를 볼 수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투자를 해야 하기에 오늘은 다가올 이천이십육 년을 앞두고 어떻게 투자에 접근해야 하는지 그 현실적인 전략에 대해 차근차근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본론 이. 화폐 가치의 하락과 상대적 빈곤. 일단 지금의 현실을 냉정하게 직시해볼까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보면 끊임없이 돈을 찍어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유럽 할 것 없이 다 마찬가지예요. 국채 발행량을 늘리고 재정을 확장하겠다고 발표하고 있죠. 이게 무슨 뜻일까요? 시중에 돈이 더 많이 풀린다는 이야기입니다. 돈이 많아지면 돈의 가치는 자연스럽게 떨어지게 마련이죠. 빵이 백 개 있는데 사람이 열 명이면 넉넉하게 먹을 수 있지만 갑자기 사람이 백 명이 되면 몫이 줄어드는 것과 같아요. 돈도 똑같습니다. 물론 현금 가치가 완전히 증발한다는 말에 전적으로 동의하지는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금의 가치가 서서히 떨어지고 있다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십 년 전에 일억 원과 지금의 일억 원, 체감되는 무게가 완전히 다르잖아요. 미국이나 유럽을 봐도 국가 부채를 제대로 줄인 나라는 거의 없습니다. 잠깐 줄이는 척하다가도 선거가 있거나 위기가 오면 다시 돈을 풀죠. 지난 코로나 때도 전 세계가 돈을 쏟아부었잖아요. 앞으로도 무슨 일이 터지면 정부는 돈을 푸는 가장 쉽고 빠른 해결책을 선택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내 현금의 가치는 희석될 수밖에 없어요. 은행에 넣어두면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실 그게 가장 위험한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상대적 빈곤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내 통장의 숫자는 그대로인데 남들의 자산 가치가 다 올라버리면 나는 가만히 있었는데도 상대적으로 가난해진 셈이 됩니다. 벼락거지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본론 삼. 준비된 투자의 조건과 자산 배분. 하지만 무작정 투자하라는 말씀은 절대 아닙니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준비 없이 남들이 하니까 따라 들어가는 것, 그게 제일 위험합니다.
투자는 수영이랑 비슷해요. 수영을 전혀 못하는 사람이 깊은 물에 뛰어들면 어떻게 될까요? 큰일 나겠죠. 얕은 물에서 발차기부터 배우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내가 무엇을 모르는지 파악하고 공부한 뒤에 작은 금액으로 시작해야 해요. 절대 올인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생각하는 투자 준비가 되었다는 기준은 두 가지예요. 첫째, 내가 어느 정도 아는 분야가 있다. 둘째, 잃어도 생활에 지장이 없는 여유자금이 있다. 이 두 가지가 갖춰지지 않았다면 아직은 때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를 시작하기 전에 꼭 해야 할 일이 있는데요. 바로 나 자신을 아는 것입니다. 내 성향을 먼저 파악해야 해요. 어떤 분은 위험을 감수하더라도 높은 수익을 원하고 어떤 분은 원금만 지켜지면 만족해 하십니다. 이건 성격이라 바꾸기 어려워요. 위험을 싫어하는 분께 변동성 큰 종목을 추천하면 그분은 밤에 잠도 못 주무실 거예요. 반대인 분은 예금만 하라고 하면 답답해 하시겠죠. 그래서 지금 천만 원 있으면 뭐 사야 해요? 라는 질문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그 돈이 그 사람에게 전 재산인지 아니면 보너스로 받은 여유돈인지에 따라 답이 완전히 달라지니까요. 여기서 없어도 되는 돈이라는 개념이 참 중요합니다. 이 돈이 사라져도 내 일상생활이 무너지지 않는 수준의 돈이죠. 보통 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사이일 텐데요. 이 정도 돈을 무조건 안전한 곳에만 두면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물론 위험하긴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없어도 되는 돈이라면 한 번쯤 과감하게 베팅해 볼만합니다. 이번에 해외여행 한번 안 갔다 생각하면 되니까요. 본론사 진정한 분산투자와 소액투자의 힘. 분산투자 많이 들어보셨죠? 보통 주식 종목을 여러 개 사는 걸 생각하시는데 진짜 분산투자는 그게 아닙니다. 자산의 종류 자체를 나눠야 해요. 안정적인 것과 위험한 것, 국내 자산과 해외 자산, 실물 자산과 디지털 자산, 이렇게 세 가지 축으로 나누는 게 진짜 분산입니다. 한국 주식만 갖고 있으면 한국 경제가 흔들릴 때 다 같이 빠지죠. 그러니 미국 주식도 섞고 주식시장 전체가 폭락할 때를 대비해 채권이나 금도 섞어둬야 합니다. 요즘 자산시장을 보면 쏠림 현상이 심해요. 최근에 코인 시장이 좀 주춤했잖아요. 주식이 더 좋아 보이니까 돈이 이동한 건데요. 역설적으로 이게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남들이 다 빠져나간 한산한 곳에 미리 자리를 잡고 기다리면 나중에 다시 돈이 몰릴 때 수익을 볼 수 있거든요. 남들이 우르르 몰려가는 곳에 뒤늦게 따라가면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주식, 코인, 금, 달러 등 여러 시장에 시드를 조금씩 뿌려놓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 어디선가 하나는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팁을 드리자면 매일 시장을 모니터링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근데 돈을 안 넣어두면 사람 심리상 잘 안 보게 됩니다. 그래서 단돈 십만 원이라도 넣어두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내 돈이 들어가 있으면 궁금해서라도 보게 되거든요. 오늘 왜 올랐지? 왜 떨어졌지? 하면서 공부하게 되고 공부하다 보면 감이 생기고 그 감이 있어야 나중에 큰 돈을 굴릴 때 실수를 안 하게 됩니다. 본론 오마음 편한 투자의 정석 이티에프와 거대한 파도 에이아이. 주식 공부를 아직 깊게 하지 못하신 분들 혹은 재무제표 보는 법이 낯선 분들 많으시죠? 사실 본업하기도 바쁜데 기업 분석까지 완벽하게 한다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주변에서 이 주식 좋다더라 하는 말만 믿고 덜컥 사시는 분들이 계세요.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그건 투자가 아니라 내 소중한 돈을 건 도박입니다. 그래서 저는 초보자분들께 그리고 바쁜 직장인분들께 강력하게 이티에프를 권해드립니다.
이티에프란 무엇인가요? 쉽게 말해 맛집 모듬 세트 같은 거예요. 우리가 식당 가서 메뉴 고르기 힘들 때 셰프가 제일 맛있는 것만 골라서 내놓은 세트 메뉴를 시키면 실패할 확률이 적잖아요. 이티에프도 똑같습니다. 세계적인 금융 전문가들이 앞으로 이 기업들이 잘 나갈 겁니다 라고 분석해서 우량한 기업 수십, 수백 개를 바구니 하나에 잘 담아놓은 종합 선물 세트예요. 내가 일일이 삼성전자 살까, 하이닉스 살까 고민할 필요 없이 반도체 이티에프 하나를 사면 그 안에 있는 일 등부터 십 등 기업을 한 번에 다 사는 효과를 누리는 거죠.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분산 투자가 됩니다. 한 기업이 실수를 해서 주가가 폭락해도 바구니에 담긴 다른 기업들이 잘해주면 내 계좌는 방어가 되거든요. 이게 멘탈 관리에 정말 좋습니다. 밤새 미국 뉴스 찾아보고 전전긍긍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티에프 역시 주식 상품이기 때문에 시장 전체가 흔들리면 가격이 내려갈 수는 있습니다. 마법의 방패는 아니에요. 하지만 개별 종목 하나에 내 전재산을 거는 몰빵 투자보다는 리스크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적다는 것, 이게 핵심입니다. 자, 그럼 이티에프라는 그릇을 준비했다면 그 안에 무엇을 담아야 할까요? 저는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을 넘어 향후 이천삼십 년을 지배할 테마는 단연 에이아이와 로봇이라고 확신합니다. 에이아이? 그거 이미 많이 오르지 않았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제 겨우 시작이라고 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연결고리를 보는 눈이에요. 요즘 주식시장을 보면 뜬금없이 전선회사, 변압기 회사, 원자력 발전소 관련주가 막 오르죠? 얼핏 보면 에이아이랑 아무 상관없는 옛날 산업 같잖아요. 그런데 이들이 뜨는 진짜 이유는 바로 에이아이 때문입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돌아가려면 어마어마한 전기가 필요하거든요. 전기 먹는 하마인 에이아이를 키우기 위해선 전기를 만들 발전소가 필요하고 그 전기를 실어 나를 전선이 필요한 겁니다. 결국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태풍이 불면서 그 주변 산업들까지 다 같이 끌어올리고 있는 형국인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눈여겨봐야 할 건 로봇입니다. 지금까지 에이아이가 채팅하고 그림 그리는 소프트웨어였다면 이제는 그 에이아이가 몸을 입는 단계로 넘어가고 있어요. 이걸 피지컬 에이아이라고 부릅니다. 뇌 에이아이가 똑똑해졌으니 이제 튼튼한 몸 로봇만 있으면 공장에서 일도 하고 집안일도 돕는 세상이 오는 거죠. 인터넷이나 스마트폰이 우리 삶을 바꾼 것처럼 에이아이와 로봇은 거스를 수 없는 메가 트렌드입니다. 물론 단기적으로 너무 급하게 올랐으니 조정이 올 수도 있고 거품 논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술의 발전 방향 자체는 바뀌지 않을 겁니다. 닷컴 버블이 터졌어도 인터넷 세상이 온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눈앞의 등락에 일희일비하기보다 숲 전체를 보면서 이 거대한 흐름에 숟가락을 얹어놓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본론 육 포트폴리오의 안전벨트, 금과 달러, 그리고 장기 투자의 비밀. 먼저 금 이야기부터 해보겠습니다. 금값이 요즘 심상치 않죠? 역사적 최고가를 경신했다는 뉴스도 자주 보이는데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볼 때 금은 여전히 투자 매력이 매우 높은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금의 특성 중 정말 흥미로운 부분이 있어요. 금은 끊임없이 캐내고 있고 공급이 늘어나는데도 가격이 쉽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희소성의 역설 때문인데요. 새로 캐낸 금의 절반 이상이 반지나 목걸이 같은 귀금속으로 소비되는데 이렇게 한번 개인의 손에 들어가면 시장에 다시 잘 나오지 않아요. 급전이 필요하다고 해서 결혼반지나 의미 있는 목걸이를 당장 내다 팔진 않잖아요. 즉 금은 캐면 캘수록 시중에 유통되는 실제 금의 양은 계속해서 줄어드는 셈이 됩니다.
게다가 최근 금을 가장 많이 사들이는 주체가 바로 각 나라의 중앙은행이라는 점도 주목해야 합니다. 달러 가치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많은 나라가 포트폴리오 다각화와 위기 대비를 위해 금을 잔뜩 사서 쌓아두고 있어요. 이 금 또한 시장에 나오지 않는 잠긴 물량입니다. 물론 금은 이자나 배당을 주지 않는 자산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조정이 올 수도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은 전쟁, 경제위기, 인플레이션 같은 세상의 불안함 속에서 제 역할을 톡톡히 해내는 포트폴리오의 안전벨트 역할을 하므로 자산 일부를 꼭 담아두시길 권해드립니다. 다음은 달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미국이 국채를 계속 발행하고 있어서 장기적으로 달러 가치가 약해질 거라는 예측이 많습니다. 어느 정도 맞는 이야기예요. 하지만 그렇다고 달러가 갑자기 폭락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미국의 금리 때문이에요. 미국 국채금리가 높게 유지되면 전 세계 돈이 더 높은 이자를 받기 위해 달러 자산으로 계속 유입됩니다. 현재 달러를 대체할 만한 강력하고 안정적인 글로벌 기축통화가 없다는 현실도 달러의 가치를 어느 정도 받쳐주는 역할을 하고 있죠. 바닥이 쉽게 무너지지는 않을 거라는 뜻입니다. 다만 우리는 환율에 너무 민감하게 반응할 필요는 없습니다. 달러가 오를 것 같으니까 전부 달러로 바꾸자, 엔화가 좋다니까. 또 엔화로 바꾸자, 이렇게 잦은 매매를 반복하면 수수료만 나갑니다. 환율 예측은 전문가들도 불가능에 가까울 정도로 어렵습니다. 거시경제의 금리, 정치 지정학적 리스크 등 복잡하게 얽혀 있으니까요. 환율 차익을 노리기보다는 분산 투자 차원에서 달러 자산을 일부 보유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즉 달러를 갖고 있는 것은 곧 세계 최대 경제 규모인 미국 경제에 투자하는 개념으로 접근하시는 게 가장 바람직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유독 부동산에 대한 애착이 강하고 부동산이 제일 안전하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장기간의 수익률을 비교해보면 주식이 압도적으로 높다는 건 전 세계적인 통계로 확인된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이 부동산으로 더 큰 부를 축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 이유는 순전히 심리적인 요인 때문입니다. 주식은 유동성이 너무 좋습니다. 당장 팔고 싶으면 몇 번의 클릭만으로 매도할 수 있죠. 주가가 이십 퍼센트만 빠져도 심장이 떨리고 못 견디고 손절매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부동산은 어떻습니까? 호가가 떨어져도 당장 매수자를 찾기 어렵고 계약 과정도 복잡하고 수수료도 비쌉니다. 사고팔기가 불편한 비유동성 때문에 사람들은 강제로 십 년, 이십 년 이상 장기 보유하게 되고 이것이 결국 복리의 힘을 누릴 수 있는 비결이 됩니다. 마무리 투자의 원칙과 마음가짐. 마지막으로 제가 투자를 해오면서 뼈저리게 느낀 첫 번째 원칙은 바로 절제된 탐욕입니다. 사실 돈을 더 벌고 싶다, 더 풍요롭게 살고 싶다는 욕망 자체는 죄가 아닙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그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생존 본능이니까요. 하지만 문제는 그 욕심이 과해져서 내 그릇을 넘칠 때 발생합니다. 마치 손안에 쥔 모래와 같습니다. 모래를 더 많이 가지려고 주먹을 꽉 쥐면 쥘수록 모래알은 손가락 사이로 다 빠져나가 버리잖아요. 투자도 똑같습니다. 더 빨리, 더 많이 벌고 싶어서 무리하게 빚을 내고 한 방을 노리다가 결국 그동안 모은 소중한 자산까지 다 잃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습니다. 적당히 벌었을 때 만족할 줄 알고 때로는 시장 상황에 따라 조금 잃을 수도 있다는 걸 의연하게 받아들이는 태도가 결국엔 롱런하는 비결입니다. 그리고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게 있습니다. 투자는 목적이 아니라 수단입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아등바등 돈을 벌려고 하는 걸까요? 사랑하는 가족에게 더 좋은 음식을 사주고 싶고, 아플 때 병원비 걱정 없이 치료받고 싶고, 은퇴 후에 남에게 아쉬운 소리 안 하며 살고 싶어서잖아요. 그런데 주식창만 들여다보느라 가족과의 저녁 식사를 망치고 스트레스로 건강을 해친다면 그건 주객이 전도된 겁니다. 돈은 우리가 잘 살기 위한 도구일 뿐 돈 자체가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또 하나, 돈을 버는 것만큼 중요한 게 나누는 마음입니다. 투자로 돈을 좀 벌었다고 해서 혼자만 움켜쥐려고 하면 그 부는 오래가지 못하더라고요. 함께 고생한 사람들과 나누고 작게나마 사회에 환원할 줄 아는 여유가 있어야 더 큰 부가 들어올 자리가 생깁니다. 마음이 부자여야 진짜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분들은 참 성실하고 똑똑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너무 성급하다는 거예요. 빨리빨리 문화가 경제 성장에는 도움이 됐을지 몰라도 투자에서만큼은 치명적인 독이 됩니다. 다들 일 년 안에 입에 만들겠다, 이번 달 안에 쇼부를 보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느림의 미학을 배워야 합니다. 부자들은 의외로 느립니다. 천천히 하지만 꾸준히 눈덩이를 굴리듯 복리의 마법을 믿고 기다립니다. 이십 대, 삼십 대 분들은 시간이 가장 큰 무기입니다. 사십 년을 굴릴 수 있는 시간의 힘은 그 어떤 종목보다 강력하거든요. 사십 대, 오십 대 분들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조급함을 내려놓고 원칙을 지키면 충분히 노후를 대비할 수 있습니다. 세상은 정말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통했던 방법이 올해는 안 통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겸손하게 계속 공부해야 합니다. 거창하게 하실 필요 없어요. 서점에 가서 책 한 권 읽고 경제 뉴스 헤드라인이라도 챙겨보는 작은 습관이면 충분합니다. 남의 말만 듣고 하는 투자는 모래성입니다. 내가 이해하고 납득이 돼야 흔들리지 않고 오래 가져갈 수 있어요. 투자의 정답은 없다고들 하죠. 하지만 명확한 오답은 있습니다. 한 종목에 몰빵하기, 감당 못할 빚내서 투자하기, 남의 말만 믿고 묻지마 투자하기. 이 세 가지만 피하셔도 여러분은 이미 상위 십 퍼센트의 투자자입니다. 다가올 이천이십육 년 시장이 오를지 내릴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미리 공부하고 준비된 분들에게 위기는 곧 기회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당장 큰 돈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단돈 십만 원이라도 시작해보세요. 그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미래를 바꾸는 거대한 스노우볼의 첫 눈송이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올바른 투자의 길, 저 개미 마음은 부자다가 든든한 페이스메이커가 되어 함께 뛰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